안녕하세요 신사숙녀 <laughs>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헤일로 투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예, 예, 참 오랜만에 뵙네요. 참 오랜만에 뵈요. 자, 여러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친척이 저희 집에 와서 머물다 가느라고, 네, 시간을 낼 수 없었고, 두 번째, 제가 그 유니티 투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있는데 그거, 그거 만드느라고, 네, 따로 이거에 할애할 시간이 없어서, 네, 못했었고, 세 번째, 촬영했어요! 사실은 했습니다. 사실은. 사실은 했거든요? 예, 근데, 근데, 예, 예, 비디오가, 예, 그, 네, 저 그레이브 마인드를 보시면은, 공간 이동을 저렇게 자유자재로 쓸 수 있다는 것보다 대단한 거죠. 자, 그리고 저희는 바닥에 떨어진 총 한 자루 들고, 네, 여기로 왔는데, 사실은 했거든요? 자, 갑시다. 자, 이제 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제 브루트와 엘리트, 그러니까 쌍헬리와, 어,
이렇게 빠졌. 사제들이 우릴 배신했다.
네, 쌍헬리와 브루트 계층의, 네, 전쟁이 시작됐어요. 네 분입니다, 네 분. 안녕, 친구?
야 말이야.
진짜 내가 이거 하느라고 얼마나 열받았는데 이걸 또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악몽 같아요. 내가 하느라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데 이거. 자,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지나가요.
나는지 확인해봐.
무시해요, 무시해.
에? 조심해! 여긴 없다. 냄새는 계속 나는데.
어휴 깜짝아. 어휴 깜짝아. 어휴 깜짝아. 자, 여러분, 안 싸우는 게 좋아요. 안 싸우는 게 좋아. 안 싸우는 게 좋다고. 여러분, 제가 너무 많이 되어가지고 이, 이, 사, 이 전투에서 그냥, 예,
엘리트가 왔다.
여기까지 안 싸우고 오는 겁니다. 저는 물론 싸울 수 있어요. 제가 지난번, 그러니까 제, 제가 처음에 촬영했던 대로 싸울 수 있습니다. 근데 안 해. 내가, 내가 진짜, 내가 진짜, 씨, 성질머리. 안녕 친구. 네, 성질머리.
승리하고 수 있겠다.
아!
도망치려고 한다.
자, 갑시다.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레이싱이에요. 레이싱. 이제부터. 네, 멋들어진 음악 나오죠? 여기서 교전하려고 하지 마세요. 교전하지 마, 교전하지 마, 교전하지 마. 무시, 무시, 무시해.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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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무시해, 무시하라고, 무시하라고. 무시하라고. 여기, 여기서 교전하면 끝이 없습니다. 무시해요, 무시해요. 교전하면 끝이 없어. 교전하면 끝이 없어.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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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달려, 달려, 달려. 무시하고 달려, 무시하고 달려, 무시하고 달려. 이런 거 일일이 교전하다 끝이 없어요. 여러분, 이런 멋들어진 음악 나오는데 저희가 열심히 이렇게 신나게 레이싱 안 할 겁니까? 예? 레이싱을 해야죠. 이런, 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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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어떻게 일일이 상대합니까? 이런 거 어떻게 일일이 상대해요? 여러분, 레이싱을 하라고 이런 식으로 저희한테 차량을 보내줬으면은 레이싱을 해야죠. 자, 일단 내려요. 그때 일단 내리고 튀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이제 인성질 인성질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대차게 네, 인성질 시전하면은 다 죽어있죠? 자, 저희는 이, 그 솔직히 말해서 이게 인성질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쪽에서 저쪽에서 자꾸 저희를 안 내, 안 보내주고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저희를 그냥 보내주면 저희가 저 쟤네를 공격을 합니까? 안 하죠. 자, 벌써 챕터 하나를 지나갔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아비트! 아직도 거기 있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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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고 들어가. 이러면 와우 와우 최단 시간 최단 시간. 자, 그런데
이럴 수가. 아비타, 의원님들은
살해당했다. 브루트가 죽였다.
더러운 짐승들. 놈들을 믿은 사제단이 바보지.
지금 보시면 쌍엘리의 애들 지금 보면은 아직 사제단의 그거를 사제단 숙청했다고 해가지고 사제단에 대한 충성을 버린 건 아니죠. 단지 브루트가 좀 수상하다는 거를 생각할 뿐이지. 자, 그리고 이제 그 여기에 열쇠를 갖고 있는 미란다 키에스를 잡아왔네요. 와, 총알 한 발 안 쏘고 이길 줄이야.
네 친구는 어디로 가는 거지?
지구로 모든 것을 마무리하기 위해 이번에는 네 놈들 모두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저기 있는 저 건물은 선조의 전함이에요. 진실의 사제가 곧장 그리로 향하고 있어요. 진실의 사제가 함대를 이끌고 지구로 향한다면 지구가 위험해져요. 그를 막아야 해요.
저놈이 인덱스를 가지고 있어. 함장님과 전수도 같이. 놈이 헤일로를 작동시킬지도 몰라.
만약 헤일로가 작동되면 저번처럼 제가 이nem버 클래드의 원자로를 폭발시킬게요. 그러면 여기와 헤일로가 모두 파괴될 거예요. 그리 신선한 계획은 아니지만 효과는 확실해요.
왜 신선한 계획을 안 썼을까?
안 돼요. 원격 폭파는 불가능해요.
뭐?
전 남을게요.
여러분, 훗날 저 선택이 어마어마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저기에 이nem버 클래드가 박혀있고요. 저게 보시면 이제 선조의, 네, 선조의 드레드노트급 전함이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저기 플러드로 가득 찬 수송선들이 내려오고 있어요.
어휴, 어휴,
라이브러리 지하에 있던 괴물 그레이브 마인드가 우릴 이용했어요.
어휴,
우린 그냥 미끼 역할만 한 거라고요.
어휴, 오!
처음부터 이nem버 클래드를 노린 거예요. 이 탑과 저 전함을 연결하는 통로가 있어요. 다시 들어가요. 제가 안내할게요.
네, 그럼 전 지금까지 헤일로 투의 가르바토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어, 서, 서둘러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네, 인성질한 거는 용서해주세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